솥뚜껑과 자라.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 수요일 낭송하다. 오후 두 시 삼십이 분. 자라와 솥뚜껑. 솥뚜껑을 자주 보니 자라를 실제 본다고 해도 놀랍지 않겠지. 솥뚜껑은 정지 아궁이 가마솥의 제위치를 벗어나 인절미 썰기에 흥이나 콩고물에 묻혀가며 콩고물 묻혀가며 밤을 지새는 줄 모르고 날카로운 둥근 솥의 테두리로 연신 인절미를 자른다. 안방도 욕심이 차지 않아서 식당으로 달려가 솥등에 삼겹살을 무등 태운다. 자르르 흐르는 기름은 얼굴에 개기름 바른 듯 흘러내린다. 정지 아궁이는 가출한 솥뚜껑 때문에 가마솥으로 저녁, 저녁밥을 짓지 못한 겨울밤. 배고픈 아이는 울다 지쳐 잠이 든다. 자라가 바람난 솥뚜껑을 밀어내고 가마솥을 품는 아이의 꿈속에서 흰밥은 김을 내기 시작한다. 자라와 솥뚜껑 이 시의 모티브는 시사 문제와 매우 연관성이 깊다. 즉 최근에 사법의 잇따른 편향된 어, 판결은 사-, 인간 대, 대한민국의 국민 정서와 상당히 차이를 보인다. 그들만의, 어, 어떤 틀에 의해서 놀고 있지 않나. 지금 현재 정부를 하나의 자기들과 이익을 같이 나눌 수 없는 집단으로 보고 그 편견, 그 안경, 색안경 낀 눈으로, 어, 대처점에 있는 모든 사안을 판결하는 것 같다. 즉 어떤 중용의 자리나 배분이나 배려나 그 다음에 그 정치적인 균형 감각 같은 것은 무시해버리고 일방적으로, 어, 내리는 판사들의 편향적인 신문들의 기사를 보니 이 신문들 기사라는 언론도 상당히 편향적으로 쓰고 있다. 그러한 분노가 처음에는 끓어오르다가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되니 그것도 면역이 돼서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는 것이 아니라 자주 솥뚜껑을 자주 보니 자라를 실제 본다고 해도 놀라지 않겠다는 어떤 하나의 역설이 성립이 되는 것 같다.
즉 시사 문제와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는 그것이 묘한 콜라보레이션이 된다. 솥뚜껑이 정지 아궁에서 벗어났을 때, 즉 자의 자리를 벗어나서 인절미 썰기나 식당에 가면은 삼겹살을 굽는 용도로 쓰일 때 어, 자신의 목적, 즉 밥을 해서 저녁밥을 짓는 가마솥의 역할을 하지 못할 때 힘없는 배고픈 아이는 저녁밥을 못 먹고 울다 지쳐 잠이 드는 사태가 발생하는 것이다. 솥뚜껑이 자기 욕심을 세려서 자기 이익을 위한답시고 이치를 벗어날 때, 명분을 벗어날 때, 이름을 값을 못할 때, 인절미나 썰고 삼겹살이나, 삼겹살이나 굽고 있을 때, 배고픈 아이의 배, 밥을 배를 굶길 때 자라가 바람난 솥뚜껑을 밀어내고 그 자리에 아이의 꿈속에서 흰밥을 김을 내기 시작하는 그러한 시대가 도래한다는 느낌이 든다. 즉 자리의 자신의 위치에서 벗어난 솥뚜껑은 자라에 의해서 목이 잘릴 것이다. 자라에 의해서 목이 잘릴 것이다.